여러분이 아직 연애를 하고 계시지 않다면 상대의 다른 조건들을 먼저 따지기보다 상대가 오늘 제가 언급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듣고 싶었던 이야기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봤을 때 진짜 괜찮은 남자 유형 top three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남자가 괜찮다고 하는 남자, 여자가 괜찮다고 하는 여자가 진짜 좋은 사람이라는 말이요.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람은 동성과 있을 때 자신의 본 모습을 더 적나라하게 드러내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에 대한 동성들의 평가가 이성들의 평가보다 더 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동생들보다는 형들하고 더 친하게 지내는 편인데 제 주위의 모든 형들을 다 좋아하지만 제가 존경하는 형은 딱 한 명이에요. 그 형은 제가 미국에 거주할 때 알게 된 형인데 제가 이 형을 얼마나 인간적으로 존경했냐면 제 목표가 이 형을 제 매제로 만드는 거였거든요. 아쉽게도 그 형이 재작년에 결혼을 하는 바람에 저의 목표는 무산됐지만 과거에 이 형이 했던 행동들을 짚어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남자의 행동 특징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남자가 볼 때 진짜 괜찮은 남자의 첫 번째 특징은 권위의식이 없다는 겁니다. 그 형은 제가 당시에 다니던 한인교회 청년부에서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는데 정말 모든 일에 솔선수범했어요. 한 번은 이 형하고 같이 수련회를 간 적이 있는데 밤에 바베큐 파티를 하고 내일 아침에 치우자면서 청년들 모두가 잠자리에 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음날 아침에 물을 마시려고 부엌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 형이 야외 테이블을 이미 다 치워놓고 설거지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형 이걸 왜 혼자 하고 있냐고 물었더니 너 어제 늦게 자서 피곤할 텐데 조금 더 자라고 하면서 쓰레기 봉투를 들고 나가는데 야, 그 뒷모습이 거룩하더라고요. 거기 자기 말고 다른 청년들이 열 명이나 있는데 게다가 다 동생들인데 동생들 더 잘하고 혼자 새벽에 일어나서 저러는 게 어디 쉬운 일입니까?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저절로 존경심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그 형을 도와서 청소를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남자가 볼 때 진국인 남자의 두 번째 특징은 자신의 희생을 생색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앞서 언급한 형, 그리고 또 다른 형하고 이렇게 셋이 캘리포니아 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운전면허증을 가진 게 제가 앞에서 존경한다고 말했던 그 형뿐이라 그 형이 사박 오일 동안 계속 운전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여행을 같이 간 다른 형이 흡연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형은 흡연을 하는 형이 자기보다 동생이었음에도 그 형을 배려해서 한 시간마다 차를 갓길에 세워서 흡연을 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저랑 그 흡연자 형이 엘에이 클럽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니까 자기는 신앙적인 이유로 같이 가지는 않았지만 차가 있는데 굳이 택시비 드릴 이유가 뭐가 있냐면서 저와 흡연자 형을 클럽까지 데려다주고 또 새벽 늦게 차를 끌고 저희를 픽업하러 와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자신이 그때 우리를 배려해줬다는 사실에 대한 공치사를 한 적이 없어요. 저랑 그 흡연자 형은 지금도 그때 캘리포니아 여행 이야기를 하면서 그 형의 그 생색내지 않는 희생정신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곤 합니다.
남자가 볼 때 진짜 괜찮은 남자의 세 번째 특징은 상대의 가족까지 소중히 여긴다는 겁니다. 이 형이 재작년에 혼인신고를 하려고 한국에 잠깐 들어왔었는데 대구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까지 저를 보러 온 거예요. 그래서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그 형이 여기까지 왔는데 저희 어머니를 뵙고 인사를 드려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번거롭게 그럴 필요 없다 그랬더니 자기가 좋아하는 동생 어머니에게 꼭 한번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미국에서 또 언제 들어올지 모른다면서요. 그리고는 대형마트에서 싱싱한 과일 박스를 사서 저희 집 앞에서 저희 어머니를 뵙고 정중하게 인사까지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날 미국으로 결혼식을 하러 떠나는 그 형에게 그동안의 고마움을 듬뿍 담은 축의금을 건넸습니다. 제가 이 형을 자그마치 칠 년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인생의 진리는 권위의식을 내려놓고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배려와 희생을 보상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살다 보면 그런 선함을 악용하는 못된 인간을 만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꽃 주위에는 꽃이 있듯이 그런 사람 주위에는 되게 좋은 사람들이 꼬이게 되고 또 그 사람이 살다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지금까지 그 사람에게 받았던 사랑을 되갚으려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 형의 그런 모습을 보고 평소에 나이부심을 부리는 그 어떤 연장자보다 그 형을 더욱 예의 있게 대했던 것 같아요. 또 그 형을 위해 저의 물질이나 시간을 아낌없이 썼고요. 그건 단순히 그 형이 저보다 나이가 많아서가 아니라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존경심에서 비롯된 자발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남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이죠. 좋은 사람은 상대가 나를 배려하고 희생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걸 이용해 먹어야겠다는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상대를 더 아껴주고 사랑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좋은 사람을 만나면 연애 때보다 결혼 생활이 더 행복하게 느껴지는 이유죠. 반대로 말하면 상대가 나의 선함을 이용해 먹을 수도 있다는 걱정 때문에 상대에게 희생과 배려를 하지 못하겠다면 여러분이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은 그닥 좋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이라면 그런 의심조차 들지 않았을 테니까요. 여러분이 아직 연애를 하고 계시지 않다면 상대의 다른 조건들을 먼저 따지기보다 상대가 오늘 제가 언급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세요. 그 사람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도 괜찮습니다. 원래 연애와 결혼은 그 무엇보다 신중하게 해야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현재 이런 남자와 연애 중이라면 그 남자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앞서 언급한 특징을 가진 남자 중에 여자에게 쓰레기같이 구는 사람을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좋은 남자를 찾고 있는 당신, 당신은 그런 여자입니까? 이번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 SHOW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